부항댐 출렁다리의 개통이 있기까지 그동안의 추진.
우리 시에서는 직지사 권역, 수도계곡 권역과 함께 3대 관광권역으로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댐으로 알려진 김천 부항댐 일원을 전국 최고의 관광명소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김천 부항댐 출렁다리 조성사업은 2014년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지방재정투자심사를 완료하였습니다. 2015년 실시설계에 착수하였고 공법선정심의위원회를 거쳐 국내 최장 출렁다리에 걸맞게 최적의 공법을 결정하여 시공하였습니다. 폭 2m, 총 길이 256m로서 국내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김천 부항댐 우리 지역의 자랑이죠. 부항댐 출렁다리 준공을 축하를 드립니다. 그동안에 오랜 기간 동안에 걸쳐서 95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지금 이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256m 길이의 우리 국내 최장 출렁다리를 이제 우리 김천에서 선을 보이게 됐는데, 아마 우리 김천의 관광 명소로 그렇게 자리매김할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오늘 많은 분들께서 축하를 해주시러 오셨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내년이 우리 김천시가 성격됐는지, 시로 성격됐는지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참 빨리 시로 됐습니다. 포항과 함께 김천이 시로 승격이 됐는데, 이제 그동안에 참 그런 낙고도시의 오랜 그 불명예를 좀 떨쳐버리고 새롭게 도약하고자 합니다. 내년도에 70주년을 맞아서 70주년 그런 기념 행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김천의 미래를 위해서 새롭게 도약하는 그런 의지를 다지는 그런 뜻깊은 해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그렇게 저들도 준비하겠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정말 부항이 이제 대단합니다. 전국에서 많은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짚와이어, 또 가장 긴 출렁다리, 또 가장 시설이 잘 되어 있는 오토 캠핑장, 그 다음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항댐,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 부항댐이 이렇게까지 전국에서 알아주고 또 우리 김천의 관광도시로 만들어줄 수 있었던 것은 자손 대대로 물려받았던 땅과 집들을 정말 아깝지만은 우리 시를 위해서 또 댐을 위해서 다 희생해 주시고 또 희생해서 다른 곳으로 또 이전까지 해주시는 그런 고통을 함께 주셨던 우리 면민 여러분들의 아픔이 낳은 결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분들에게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분들과 함께 해주신 우리 시의회 의원 모두가 부항댐이 정말 김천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유명한 관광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함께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드립니다.
제가 테이프 커팅과 함께 구령을 외치면.
부항 출렁다리 최고! 최고!